저녁상을 차리다가 시어머니에게 뺨 맞았습니다. 결혼하고 처음으로 제사를 준비하게 됐어요. 이틀 전부터 제사 준비를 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. 허리도 못 펴고 음식 만들고 나르고 장난 아니었어요. 그러는 동안에 남편과 시어머니는 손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고 밥상을 차리고 과일 깎으면 먹고 거실에서 쉬었어요. 너무 속상하긴 했지만 그래도 첫 제사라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. 그러다가 허리가 너무 아파서 남편에게 도와달라고 요청했고 남편이 주방으로 들어와서 음식 만들어 놓은 걸 식탁으로 옮겼어요. 저녁상이라 제가 옮기기엔 음식이 너무 많았거든요. 그랬더니 주방으로 들어온 시어머니가 인상을 팍 쓰면서 평소에도 이렇게 남편을 시켜 먹냐? 너는 혼자 하는 게 뭐냐 등 저한테 잔소리를 마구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. 듣다 보니 억울하고 화가 나서 시어머니께 따지듯 말했어요. 제가 제사상에 식사까지 혼자 다 준비하는데 남편에게 이거 하나 부탁한 게 그렇게 잘못한 거냐고 했더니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시어머니가 제 뺨을 때렸습니다. 버르장머리 없이 시어머니에게 말대꾸하고 소리를 질러대냐고, 꼭 그렇게 못 베어먹은 티를 내냐고 화를 내셨어요. 남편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가만히 서 있었습니다. 그대로 시댁을 나와 친정으로 가는 길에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했는데 이런 것도 못 버틸 거면서 왜 결혼했냐는 답장이 오더군요. 이런 사람과 결혼을 했다는 게 너무 속상하고 억울하고 마음이 아픕니다. 이러려고 결혼한 게 아닌데 이혼하는 게 맞는 거겠죠?